김경자 프로. 그리고 세 번째가 유튜브 구독자 왕심리님. 야, 비껴치기 거의 맞아 있지 이런 공.
빵꾸 쳐야죠, 이런 거.
아이, 그러지 마.
<laughs>
그러지 마. 현혹시키지 마. 이런 공 거지.
나이스, 나이스.
아, 요럴 때 더블 찬스를 써야 되는데.
팬서, 여기 지금 구독자이자 pba 군자점 이제 저희 이제 있는 구장의 손님이신데, 오늘 좀 전에 왕신리 형님하고 저희 팬서님하고 게임을 치는데 둘 다 에버 1위 나오셨어요. 살벌하죠, 살벌해. 안으로? <laughs> 아, 잘 쳤다. 어떻게 보면 요 20점, 17점, 20점 요 점수가 2점대라 빨리 끝날 수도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쇼맨십이라 그러죠. 가락구도 좀 들이대고 그래야 되는데, 요즘 우리 감 선생님한테 공을 한두 개씩 물어보시는데 공이 잘 맞으시더라고요. 이제 배우시는 단계라 조금 약하시더라고요. 지금 치시는 분이 이제 유명하죠. LPBA 선수가 거의 매일 놀러 오시는. 지금 이제 왕심님께서 더블 찬스 쓰시네요.
더블 찬스 썼어. 더블 찬스.
네, 더블 찬스. 여기서 한번,
쫑이다 이거. 아, 느낌이 쫑이야 이거.
여기서 이거 한번.
쫑. 됐어. 잘 쳤어.
<laughs> 야, 잘 쳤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저희는 편파방송 좋아합니다. 닥스김 형님이 꼴찌를 하셔야.
아, 그 입 다물라.
<laughs> 아, 예.
홍 부장님 어서오세요.
이런 거 시각히 쳐야지. 더블 찬스인데 그냥 빠방.
어차피 2점이야. 지금 2점이야.
<laughs> 그래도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잘 쳐. 왕심이 잘 쳐. 좋아, 4점.
아, 4점.
하려는 거를 자꾸 까먹어.
<laughs> 야, 브라보.
야,
또 운동을 하셨던 분이니까.
좋다. 나이스 샷.
아,
그쵸.
잘 치시나.
세게 쳐야 돼.
그쵸.
더블 찬스입니다.
아, 지금 펜서님 더블 찬스 쓰시는데, 이거 배치 조금 쉬운 건 아닌데 쉬워요?
더블 찬스. 쉬워요. 이게 화면상에 보는 거하고 실제 느껴하고 되게 이게
<laughs> 아, 퉁.
제발 좀. <laughs> 제발 좀.
<laughs> 퉁. 아, 잘 맞은 것 같은데, 아, 큐거리 무조건 뽑기예요. 이런 거 이제 왼손으로 치기.
알았어.
응?
이거 한번 잘 생각해봐.
마이너스 10점. <laughs>
한번 잘 구상해봐요. 재밌을 것 같아.
아, 짧게. 아, 잘 쳤나?
잘 쳤다, 잘 쳤어. 많이 늘었어. 아, 진짜 많이 늘었어.
아, 브라보, 브라보. 아,
동성님이랑 오늘 한 게임 했는데 에버 0.7 쳤습니다.
오늘 우리 <laughs>
40점으로 2점제 게임을 하는데
아, 탁스 형님 잠깐
브라보.
나가셨어요. 브라보.
놀러 오세요. 게임 치고 뭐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저희보다 잘 치시면 가르쳐도 주시고 좋은 컨텐츠 있으면 서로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이러면 좋죠.
이거 쫑나면, 아, 쫑나면
브라보.
쇠뻑이 이제 터지나요? 요거 같은 경우는 기대까지 치는데, 잘 잡혔다. 아, 뭐 90대 60 그리고 190. 잘 치셨다. 브라보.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1세트가 끝났고요. 1세트가 끝났고 이제 2세트가 시작되는데 한 3분. 이거. 근데 오늘 좀 된장이던데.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들어가거든요. 아, 요거 오, 맞네. 막내인 제가, 투가락 잘 치셨다. 브라보. 좀 허드는 일을 해야 되는데, 탁수 형님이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방송에 들어온 지는 이제 세 번째예요. 이번에 우연찮게 좋은 기회가 돼가지고 닥스 형님이랑 이제 김 선생님이랑 이제 같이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아직 좀 이렇게 서툴고 좀 방송을 이렇게 해본 경험이 많이 없어서 아직 이렇게 좀 어색한데 조금 이제 적응이 되면은 또 재밌게 또 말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많이 오셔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많이 물어봐 주시고요. 공이 좀 끌렸죠? 이거는? 그래도 있네. 브라보.
자, 일단 2점. 자, 잘 맞았어요. 팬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팬서님 왜 이렇게 굳었어? 게임을 치는데 너무 긴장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자, 더블 찬스에서 몇 개를 칠지 한번 좀 볼까요? 지금 이제 2개 치셨죠? 2개니까 이제 4점, 4점이 되셨고, 자, 여기서 자, 6점. 가슴이 콩닥콩닥. 편하게 감선생님하고 친다고 생각하고 편하게 치시면 돼요. 너무 긴장하셨더라 보니까. 자, 8점. 아, 요거 열리면 아우, 정신없어. 자, 브라보. 잘 쳤다. 여기서 지훈 형이 조금 추격해주면은 게임이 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점짜리. 자, 브라보. 예, 왕십님 지금 오셔가지고 1세트 치시고 지금 쉬고 계세요. <laughs> 지금 어디선가 쉬고 계시는데 다음 세트 3세트에 다시 이제 왕십님이 오셔서 게임 치실 거예요. 1세트 때 너무 잘 쳐놔가지고 계산은 쉬운데 맞추기가 어렵더라고. 자, 여기서 이제 1점, 2점 쳤나? 뭐 하나 끊겼나? 아, 잘 쳤다. 브라보. 아, 요거 쫑이죠. 오, 빠졌어. 역시 3자. 그쵸. 대부분이 이제 지금은 고점자분들이 많으셔서 이제 시스템이라든가 이제 공에 대해 많이 알려주시는데, 옛날에는 그런 게 좀 없었어요. 저도 처음 이제 당구를 배울 때 들었던 말이 딱 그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도화지 위에 네가 그림을 그리는 거다.
7점, 20점. 우리가 지금 3세트니까 저희가, 아하, 창원이 형, 알았어요. 요번에 저희가 60점을 먼저 빼면은, 60점이 되면은, 파란색, 왕십리님이 60점이 되면은 저희가 3세트 경기 이기고, 대신에 뭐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점수 그대로 이어받아서 마지막 세트로 갑니다. 이게 총 4세트 게임이거든.
반발이 좋으니까 가이아도 반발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우리 지금 팬서님은 심장이 터질 것 같대요.
<laughs> 아, 근데 잘 치는데?
잘 쳐.
근데 잘 쳐. 어?
많이 쫓아갔어.
그니까. 처음에 몇 점 차이였죠? 1세트가?
안 봤어요. 일단 열심히 치려고
1세트가 6점인가, 6점 차이였나 7점 차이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좀 더 나지 않았어요?
그래? 보면 알지. 아, 근데 팬서님 진짜 많이 늘었다. 어? 엄청 뭐라 그러더만. 됐다. 와, good shot.
아까 그 좁은 각 더블 칠 때도 더 천천히 쳤어야 되는데 막 옆에서 막 잡는다, 공 또 안 준다 막 이러고 멘트 날라오니까 <laughs> 그걸 못 잡겠는 거야. 좀 세게 치는 바람에 넘어간 거예요. Good shot.
아, 잘 쳐.
쫓아옵니다.
김경자 선수는 뭐 25점 도니까는 뭐라고 얘기는 못 하겠지만, 25점 진짜 짜요.
그쵸. 그리고 지금 어차피 지금 여기가 본방도 아니니까 본방에서는 에버가 더 많이 나오시니까.
그렇지.
아까 그거 찾아보고 있는 거예요?
아, 10점 차이 났네, 10점 차이.
오, 브라보.
왜 이렇게 잘 쳐?
여기서 왜 찬스를 안 썼을까?
아니, 처음에 3가락 쳤잖아요.
들이 있어. 그러면 키스 타이밍이 나와.
이거를?
이거 봐, 지금 얇잖아.
아, 이렇게, 그러네. 얇게 치네.
두껍게를 쳐야 되는데 두껍게 치는 그 두께를 모른다고. 자기는 이게 두껍게 쳤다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팬서는. 공이 뒤로 내려가잖아.
얇게 치는구나. 그러네.
하점자들이 이게 생각을 잘못하는 거야. 머릿속에는 두껍게를 쳤다고 하는데 결과는 얇은 거야. 더 두꺼워야 되는데.
좀, 아, 그러면 쫑이 났었어야 되네. 어?
오, 이거 좋아.
쫑.
아, 그러지 마. 브라보!
아! 더블 찬스! 아, 요거는 더블 찬스 쓰기 좀 빡빡한 것 같은데.
야. 예. Good shot.
잘 쳤다. 아.
이런 공들도 의외로 잘 쳐요. 주력이 있으니까.
이거 진짜 잘 쳤다. 51점을 빼가지고, 이겼으면 좋겠네. 힘. 힘.
굴러가는 거야, 안 굴러가는 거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빠져라. 빠져라. 빠져라.
에,
아! 떡만 되지 마라. 에?
그건 뭐야? 1탈했습니다, 그분한테. 5점 도리끼리 맞았어요.
짧나?
맞았어요.
나이스 샷.
그 여자분한테 5점 도리끼리만.
아, 영자 프로한테 또 공 갈 것 같은데.
근데 칠 것 같아요.
됐다, 이거. 됐다.
칠 것 같아요.
와, 나이스 샷. 찬스다. 와, 브라보.
아, 밝힌 보람이 있다.
야, 하세요. 이제 그만하세요. 지금 불편해요, 지금 몹시.
잘한다. 잘한다.
<laughs>
이거 코너에다 딱 돌리는 거 봐봐봐. 포지션.
됐어, 좀 어렵다. 앞돌리기 가겠네, 앞돌리기.
아,
뒤돌리기 가나요?
무조건 뒤돌리기 치죠.
뒤돌리기 가나요?
앞돌리기 치는데?
그렇지. 뒤돌리기를 불편해. 이렇게 꺾어놓는 뒤돌리기를.
밝혀놔야겠는데?
뒤돌리기 치면은 공 좋아지거든.
이거 길게 그냥 맞아있는 공인데.
아, 이것도 좋아.
요것도 좋네.
좋아. 아, 잘 친다.
액션 좋고. <laughs>
아, 진짜 엄청 늘었네.
액션 좋고.
아니, 예전에 나하고 칠,
뭐야, 끝났어? 아니잖아.
아니다. 100점 더 빼야 돼. 100점 더 빼야 돼.
지금 정신 안 차리지, 지금. <laughs> 어이, 깜짝이야.
600점까지 빼야 돼. 600점 3세트기 때문에.
아, 지금 댄점이 통 속에 가둬놓고 치는 느낌.
공패 같아요. 아무리 봐도. 아, 진짜 불편합니다. 나이스 샷.
열고 잠그고 열고 잠그고.
그니까. 아,
그러면 나중에 공을 잘 줘도 못 쳐. 나는 이 대회전 실수할 것 같아. 여기서
됐다.
빨강아 빠져.
됐다. 비겨라이. 비겨라이. 그렇지. 나이스 샷.
여기 위험이 있었네.
야, 옆돌리기 쳤어?
좀 어떡할 거야? 빠졌어?
야, 씨, 진짜 미치겠다, 이거.
야, 잘 친다 진짜.
아, 구멍 쳐도 될 텐데, 이런 거. 티거리가 안 나오나? 어? 좋아. 좋아. 일단 라인 좋아. Good shot. 브라보. 구멍. 그렇지. 아, 잘 쳤다, 이거. 아, 브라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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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디를 8점을 주나요? 그게 아니고, 지금 복식이기 때문에 두 선수 점수를 합해가지고 나누기 2 한 겁니다. 우리 스카치 치듯이. 비바체. 길어 보이, 이거 길 수도 있어. 아, good shot.
윤 사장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윤 사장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이렇게 팬가입 좀 해주세요. 윤 사장님처럼 별풍 한 개면 100원입니까? 100원?
공 치는 게 자신감이 붙었더라고요. 좀. 2점 쳐서 59대 29대 58. 더블? 더블로 치시네요. 잘 친 것 같다. 아, 브라보 브라보.
루틴은 사람마다 틀려서 이제 뭐 방식이 다 틀려요. 그 뭐 당구 칠 때 이거는 명심해야 한다라는 거는, 당구는 늘 뭐 스트로크 연습하시고 자세 연습 물론 필요해요. 근데 자세나 스트로크는 매번 바뀌어요. 매번. 살이 쪄서도 바뀌고 그날 컨디션에 따라도 바뀌고 계속 바뀌기 때문에 너무 그거에 신경을 쓰지 마시고 내 공, 내가 치는 당점, 내 스트로크의 속도 요런 거를 조금 더 신경 쓰시면은 자꾸 까먹거든요. 어떻게 쳐야 돼? 이 공은 어떻게 쳐야 되지? 고점자분들이 이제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길게 이제 나가는 상황이 많아가지고 감성이 자꾸 열리는데 어제 알수가 너무 많이 나왔나? 그거 맞죠? 네. 나이스! 아, 요거 같은 경우 저 이제 엄마세이 학구를 칠 것 같은데, 잘 친 듯 브라보. 학수 형님이 지금 이제 공을 좀 못 봤네요. 브라보. 아, 마우씨 길게. 역시 부드러워, 부드러워. 잘 쳐 보이고 또 잘 치고 그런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때 나올 수 있는 공이 있고 빨간 공을 쳤을 때 나올 수 있는 공도 있잖아요. 근데 고점자랑 하점자랑 이게 저점자랑 차이는 딱 그거예요. 얼마만큼 그림을 많이 그리느냐.
혼자 보고
거기에 혼자 연습하시면 오히려 제가 생각하기에는 독이 돼요. 지금 상황에서는. 저도 한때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래도 <clears throat> 그런 거에 이제 정립이 조금 덜 되셔서, 그러니까 숫자는 알겠어. 근데 치면 안 맞아. 이런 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책이나 뭐 이런 걸 보면 숫자는 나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쳐야 되는지는 안 나와 있어. 공을 많이 보셔야 돼요. 공을. 그리고 점수판이 오류가 나가지고 아니면 너무 살살 치거나 아니면 거기에 맞는 이제 당점이 틀렸다든가 요런 경우가 있어요. 아, 잘 쳤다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그림은 숫자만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있는데 그것도 잘 보셔야 돼요. 무작정 5.5라고 해서 뭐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뭐 거기 뭐 감 선생님도 그렇고 이제 어제 좀 풀어주셨어요?
치셨는데.
어떤 거 풀어주셨나? 이렇게 저도 지금은 이제 대대를 치지만은 중대를 이렇게 가끔 친구들하고 치면은 세게 밀어치기라네요. 세게 세게 밀어치기. 일본 영어 황씨. 지금 이제 경기가